적 발견. 시야 너 뭐하니? 하나 있었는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비바라비다, 우리 비바라비다. 와, 체인 몬스터 개좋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이거 봐.
이거 했어야지 상대 안 들어올걸? 안 들어오지? 뭐지? 아, 레이즈. 근데 빠져나왔네. 어? 가능해? 잘한다, A 잘한다, A 잘한다, A 잘한다.
밑으로 신고하면 돼, 현수.
오.
아니야, 현수 떠. 현수 괜찮아.
마샬.
이야. 어?
야, 내가 왜 설치야?
위에 있어, 위에 있어, 형아.
잘라.
어, 앞에 보였지, 형?
블랙의 소리 마.
한 명 더. 라스트 어딘지 몰라? 위로 안 올라오실걸?
거기야, 위 아니야, 거기야.
오우, 깜짝이야.
와.
아, 씨발. 아니야! 진짜 스카이 개빡치네.
한 명 남았습니다.
더.
준비 완료.
낙하해.
아!
재장전.
나이스.
따라하면 다 잡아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킬 활용을 너무 안 하고. 저 나갔어.
아, 죽었다, 이 말이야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명예로운 죽음이었다.
씨발 내 건데! 지루야 내 거는.
어? 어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Go go go. 아, 미안해.
해, 해.
빨리 go go go. 형, 형.
야,
어? 아, 진짜, 씨, 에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둘이야, 옆에.